기도할 때 힘을 주는 성경구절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놀라운 응답과 계획을 보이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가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확신을 줍니다. 삼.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환난에서 구원하십니다. 사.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 대신 기도하신다는 큰 위로와 힘을 줍니다.